그래서 십팔 일 날 지금 원장님하고 상의하고 올리려고
아, 올해는 시낭송이 이십칠 회인데요.
네.
지금 아직 저기 안 했거든요.
이천육 년부터 시작이 되었어요.
그러니까 어차피 원활로 다 시간을 맞추기는
네.
그러니까 저는, 어, 십사 회,
어려우니까 김 얻어 맞추세요. 이제 오고 이제 원장님 계시고 이제 그리고
음.
어, 최우수 수상자예요.
정 그날 시간이 안 되시는 분, 안 되신 분은
어, 네.
<laughs>
축하드립니다.
그냥 이렇게 글 받아가지고
늦었지만.
네, 이제 처음에는 시낭송을 몰랐어요.
뿌려놓고 마치고 이렇게.
몰랐는데 요- 그 에스엔에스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시낭송을 카카오 스토리나
네.
그래서 아마 그날 얘기해서 회비 아마 전화 괜찮아.
페이스북이나 등등 많은 에스엔에스에다 올려서 참 아름다움을 느꼈어요.
음, 보면 해놨는데 본인 막 그거니까 신경 안 쓰신 것 같아요.
그래서 정서적으로도 참 동요가 됐고 나도 한번 저렇게 해보고 싶다라고 했었는데 마침 한국여성문예원에서 어, 시낭송 강좌가 있다고 해서 찾아오게 됐습니다.
그렇지. 좀 만나가지고 그러니까 내가 한 번에는 다 못 내도 나눠서 낼 테니까.
그래서 저도 시작을 했고 지금도 너무 많은 분들이 한국여성문예원에 오셔서 시낭송 대회에 참여하고 좋은 결과를 어, 얻어가고 계십니다.
김 아직 얘기는 안 했어. 이거 한다고만 얘기했고 어떤 프로그램이 될지 몰라. 몰라. 그래서 내가 그 사람하고 십삼 일 날 만나니까 오늘 내가 빨리 얘기해서 하다못해 예산이라도 요거밖에
어, 그러면 시낭송을 하시고 좀 변화된 게 있으세요?
물론 있죠.
안 된다. 다른 게 이게 그거라도 해달라는 얘기지.
어, 정말 아름다운 시어로 지어진 시들을 시인의 마음을, 어, 시 한 편을 또 읽으면서 그 시인분들의 마음을 전달하고 그러다 보니까 내 마음도 여유가 생기고 풍요로워지고 아름다워졌습니다.
안, 어. 음. 근데 그거를 일단 얘기하지 말고, 나중에.
우리가 빨리빨리 바삐바삐 이렇게 각박, 각박한 세상에 살고 있는데, 어, 시를 한 편을 읽고 읽음으로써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고 나에게, 어, 시간과 아름다움을 선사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너무 좋겠고요.
음, 음, 그렇지. 음, 음, 상금하고, 일 년 연, 그, 임대료하고 시세, 어, 시설 비용.
그리고 뭐 읽는 것이 아니라 그 시어를, 어, 발표하고 낭송하면서 더 기쁜 즐거움이 있습니다.
근데 아직 제출은 안 해. 근데 우리 옆에 중구문예협회는 땡전 한 푼 안 냈다고. 짜증나게. 근데 나는 열두 시고 창고도 다 하니까.
그리고 치매에도 좋습니다. <laughs> 말을 많이 해야, 어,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.
그렇지. 음.
그리고 시어의 아름다움을 전달하면 더 좋겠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함께 참여해서, 어, 한국여성문예원 시낭송대회에 참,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
다 지금 정경자, 정성근,
감사합니다.